먼저 첫 번째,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꼭 가져야 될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바로 체력입니다. 체력입니다. 체력. 이렇게 얘기하면 아니 저 선생님이 좀 뭔 소리 하는 건가, 지금 시간 줄이는 전략 내가 듣고 싶어가지고 딱 내가 앉아서 영상 키고 있는데 무슨 체력 얘기를 하고 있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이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알게 됩니다. 여러분 110분입니다. 거의 2시간이 다 되는 시간이지요. 그 2시간이 다 되는, 거의 2시간 가까이 되는 이 시간 동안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정말 집중해서 100문제를 푸는 것입니다. 그런데 되게 재밌는 사실은요, 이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는데요. 내가 110분 동안 나의 뇌가 문제를 집중해서 풀 만한 체력적인 부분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다면 나의 뇌는 나는 분명히 풀고 있는데, 나는 문제를 풀고 있는데 하얀 거는 종이, 까만 거는 글씨가 돼버립니다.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그냥 읽고 있어요. 머리는 텅 비어 있습니다. 그냥 문제를 읽고 나도 모르게 그냥 답을 체크하고 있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일어나게 됩니다. 왜 그렇습니까? 여러분들의 뇌가 110분 동안을 견딜 수 있는 충분한 연습, 충분한 어떤 능력이 돼 있지 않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시간을 줄이고 아무리 시간을 줄이는 노력을 해봤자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일단 키워야 될 거는 여러분들이 110분 동안 여러분들의 머리를 굴릴 수 있는 체력입니다. 여러분 이걸 너무나 많이 간과하세요. 여러분 보통 보면 공부하실 때 1시간 또 1시간 10분 또는 뭐 40분 50분 공부하다가 아, 좀 지쳤어. 나갔다 좀 쉬고 와야지. 또는 뭐 담배를 태우시는 분이시라면 담배 한 대 피고 와야지. 이렇게 하시면서 나가세요. 여러분들 뇌가 40분, 50분을 못 넘깁니다. 여러분 그렇게 공부하시면서 그런 공부 습관을 가지셨던 분들이 시험 때 갑자기 110분 동안 110분 동안 100문제를 풀라고 하면 여러분들 뇌가 견뎌낼 수 있겠습니까? 여러분 뇌는 1시간 공부하고 잠깐 쉬었다가 또 공부하는 이거에 익숙해지신 분들이 60분이 지나고 70분, 80분이 됐는데 그 집중력이 끝까지 유지될 거라고 여러분 확신하실 수 있으십니까? 저는 안 된다고 보는 입장입니다. 그러기에 여러분 진짜 지금 시험 공부하는 기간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. 여러분 지금에서는 1시간 공부하고 10분 쉬고 이런 루틴을 가져가면 안 됩니다. 아무리 못해도 2시간 정도는 쉬지 않고 공부하고 그 다음에 좀 쉬는 그런 루틴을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가져가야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시험 보실 때 여러분들의 뇌가 집중해서 110분 동안 공부할 수 있는 힘을 가질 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. 여러분 이걸 간과하셔서는 안 됩니다. 두 번째, 여러분들이 시간 줄이는 연습, 여러분 충분히 여러분의 뇌가 체력적으로 됐어. 그렇다고 한다면 두 번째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의 강점인 여러분들이 잘하는 과목과 여러분들이 못하는 과목, 여러분들이 좀 약한 과목들에 대한 정확한 시간 분배가 필요합니다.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마음으로 아, 이 대충 요렇게 대충 요렇게 이런 식으로 이 문제를 접근하다간 굉장히 큰 어려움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기에 여러분들이 좀 잘하는 과목, 여러분들이 잘하는 과목은 최대한 빠르고 그 다음에 최대한 정확하게 푸는 연습을 더 많이 해서 최대한 시간들을 줄여야 합니다. 여러분들이 잘하는 과목이면 또 이러한 문제가 생겨요. 아, 이거 과목은 정말 잘 봐야 되는데 해서 잘 봐야 되는데 라는 그 강박관념에 분명히 답이 나왔는데 또 봐요. 이런 실수들이 계속 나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하는 과목과 여러분들이 못하는 과목에 대한 정확한 시간 분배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그 시간 분배대로 자꾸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. 그래야만 여러분들 시간이 줄어들지. 아, 이 과목은 내가 정말 못하는 과목이라서 시간이 좀 더 필요해요. 푸는데. 근데 아, 똑같이 얘도 몇 분, 얘도 몇 분 해서 아, 내가 이렇게 비슷하게 맞춰야 돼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여러분 이건 굉장히 힘듭니다. 그러기에 잘하는 과목은 좀 더 열심히 연습해서 시간을 줄이고 못하는 과목은 그만큼의 시간 줄인 것들을 플러스해서 점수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전략으로 가야지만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세 번째, 여러분들이 체력도 길렀어요. 그 다음에 강점인 과목과 좀 약한 과목에 대한 시간 분배도 끝났습니다. 그러면 세 번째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이냐면 과감하게 넘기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. 여러분들이 문제를 읽었어요. 잘 모르겠어요. 또 알겠어요. 아리까리해요. 또는 답이 생각날 것 같아요. 라는 여러 가지 문제를 풀고 나서의 여러 가지 어떤 그 문제에 대한 여러분들의 그 반응이 있을 것 아닙니까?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모르는 문제에 자꾸 집중해서 2분, 3분 시간을 쏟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. 모르는 문제는 과감하게 넘겨야 합니다. 왜냐하면 뒤에 남아있는 여러분들이 확실히 아는 문제를 위해서 과감하게 넘겨야 합니다. 그리고 그걸 과감하게 넘긴 다음에 시간이 남았을 때 다시 돌아와서 문제를 풀 수 있다라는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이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만 이 문제를 넘길 수가 있거든요. 특히 영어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다가 해석이 안 돼. 근데 그 해석이 안 되는 문제를 두 번, 세 번, 네 번 읽고 있어요.
여러분, 그 문제 두 번, 세 번, 네 번 읽어서 맞췄다 한들 여러분들은 그 뒤에 있는 문제 세네 문제 틀린 겁니다. 그러기에 과감하게 넘길 수 있는, 이 문제는 내가 못 풀어, 넘겨 라고 하면서 이 문제를 넘길 수 있는 그러한 용기를 여러분들이 가지셔야 된다는 사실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마지막 네 번째, 여러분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가 어느 정도 되셨다 한다면 마지막 네 번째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연습입니다. 이 연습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, 여러분 그냥 그런 분들 많이 계세요. 내가 시간 줄이는 연습한다고 한 과목 해놓고 뭐 한 과목당 몇 분 하고 아, 줄였네 이렇게 생각하시거든요. 여러분, 이거 정말 좋은 연습 방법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연습하고 싶다면 최소 3과목, 그 다음 최대 5과목을 한꺼번에 푸시는 연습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. 제가 2월 달에 해야 될 일에서도 말씀드렸죠. 이 연습을 하지 않으면 여러분 필패입니다. 특히 2월, 3월, 4월 지방직, 국가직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은 지금 이 연습을 최대한 많이 하셔야 합니다. 그렇다고 막 일주일에 선생님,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선생님 매일 해야 될까요? 그건 아닙니다. 일주일에 최대 3번, 적정량은 2번 정도가 적당합니다. 그 정도도 하지 않고, 그리고 그걸 하고 나서 성적 안 나온 것 때문에 상처받아서 아, 공부하기 싫어, 그런 멘탈을 가지신 분이라면 이 공부하시면 안 돼요. 이 공부 끝까지 가져가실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에 여러분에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. 이제 첫 번째, 체력 키웠어요. 두 번째, 내가 강점인 과목과 약점인 과목의 시간 배분을 끝냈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, 문제를 과감하게, 내가 모르는 문제는 과감하게 넘기는 그 마음가짐까지 가졌어요. 그러면 네 번째, 연습하셔야 됩니다. 연습할 때는 절대 한 과목이 아니라 최소 몇 과목이요? 세 과목. 그리고 되도록이면 5과목을 정해놓고 연습하시는 게 반드시 필요합니다. 그리고 많이 틀리는 거, 점수가 안 나오는 것에 대한 부담을 가지지 마십시오. 말 그대로 연습입니다. 여러분, 연습 때 매번 100점 나오다가 시험 때 60점 나오는 거 여러분 바람직합니까? 여러분들이 가장 싫어하고 가장 생각하기도 싫은 결과 아닙니까? 그러기에 연습을 통해서 발전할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이 연습에 매진하셔야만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 시험 시간 줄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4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다음번 또 다음번 영상에서는 과목별로 좀 들어가서 특히 제가 여러분에게 도움 드릴 수 있는 건 국어, 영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국어 시간 줄일 수 있는 방법, 영어 시간 줄일 수 있는 방법 좀 세분화해서 영상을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2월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최선을 다해서 2월을 잘 준비해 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Stretching out on my path, and moments are quicker to last.
감사합니다.
Time goes.